사는 거가 사는 것 같지 않다.
음,
이게 사는 건가? 라고 생각이 드시는 거 있잖아요. 그 마음으로 살다 보니까 그게 저한테는 과정이었거든요.
음,
그 과정이 없었으면 지금의 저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음.
무언가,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은 있었겠지만 내면적으로 좀 성숙해진다거나 무언가를 느낀다거나 실패를 해봐야지만 실패를 안 할 방법도 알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
네, 선생님, 요번에 질문이 결과가 정해져 있다면 과정은 중요하지 않을까?
네. 이거는 인생은 내 거잖아요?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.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 보면 비극이다. 이 뜻은 남들이 나를 바라보는 기준과 내가 나로 살아오는 기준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. 남들한테는 결과가 중요하겠죠. 결과로 그 사람의 인생을 논하고 뭔가 급을 매긴다는 것처럼 뭔가 그 사람의 능력치를 평가하게 되는 그 결과물의 척도가 결과니까 다른 사람들 기준으로는 결과가 중요할 수는 있어요. 근데 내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저는 예전에 제가 그런 표현을 했잖아요. 제가 사람 구실하고 살았나? 싶을 정도로 인간답게 살지 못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힘든 분들 그런 마음 알 거예요. 눈 뜨고 똑같이 밥 먹고 숨 쉬고 사는데 사는 거가 사는 거 같지 않다. 이게 사는 건가? 라고 생각이 드시는 거 있잖아요. 그 마음으로 살다 보니까 그게 저한테는 과정이었거든요. 그 과정이 없었으면 지금의 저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음,
무언가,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은 있었겠지만 내면적으로 좀 성숙해진다거나 무언가를 느낀다거나 실패를 해봐야지만 실패를 안 할 방법도 알고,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. 전 운동은 직접적으로 안 배워봤는데 낙법도 배우잖아요. 넘어지는 거 미리 배우고 뭐하고 내 기준으로는 과정이 중요해요.
음,
근데 가끔은 세상과 나와 비교하고 적절하게 타협도 할 때가 있어야 되니까 남들 시선으로 보면 아, 과정은 중요하지 않은가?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보여지니까. 왜냐면 내가 뭐 엄청 1년 동안 예를 들어 수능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도 정작 당일에 지각해서 못 가면 결과론 나는 수능 떨어진 사람이에요.
음, 음,
근데 그렇다고 하면 남들한테는 쟤 지각해서 못 봤어 하겠지만 나한테는 1년 동안 열심히 한 게 없어지는 건 아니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결과가 안 나오면 그 과정을 모래성 쌓듯이 그냥 무너뜨려 버려요.
아, 다 부질없었구나.
네.
뭐 이런 식으로.
근데 제가 그랬잖아요. 과정이 바로 나오는 사람도 있지만 결과가 늦게 나온 사람도 있다고. 예를 들어 지각을 해서 수능을 못 봤다 해도 1년 동안 해온 거에 조금 더 모래성을 단단하게 한번 누르고 다지고 거기서 1년치를 한번 더 할 수도 있는 거고 더 높은 걸 바라볼 수도 있고, 그러기 때문에 그 전편에서 생각하는 게 인생을 좀 다르게 한다는 게 이런 때 나오는 것 같아요.
음,
마음가짐에 따라서 다르니까.
음.
그러면 이제 또 다른 관점으로 보면,
그렇게 여러 관점이 또 세상에 얼마나 많을까요, 도대체? 그쵸?
네.
<laughs>
근데 이건 좀 생각할 수 있는 관점이긴 한데, 점을 봤어요. 뭐, 너 합격할 거야. 뭐, 불합격할 거야. 결과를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. 보이는 대로. 예를 들어서.
네, 뭐 그럴 수 있죠.
근데 그 속에서의 과정이 얼마큼 중요할까? 뭐 이런 느낌도 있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덕분아 너 이제 사업하는 거 잘 될 거야? 뭐 이렇게 얘기 나왔어요. 그러면은 그 속에서도 이 과정이라는 게 필요한 거잖아요. 그 시간까지.
근데 이제 조금 반대로 생각을 해보세요. 점을 보는 입장으로 들으면 그거는 일반적인 점이에요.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해 가면 너 잘 될 건데 이 시기를 조심해 라든지 이걸 조심해. 너 이걸 좀 더 보완해. 이걸 들으면 조금 더 디테일한 점이 되겠죠.
음.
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디테일하게 얘기해드리기 위해서 전 노력을 하는 것뿐이고 똑같은 점의 맥락이라 해도
음. 음. 그래서 과정은 중요하다.
중요해요.
음.
근데 때로는 세상 시선은 결과만 중요하다 보니 그렇다고 해서 과정이 안 중요한 건 아니에요, 여러분.
음.
내 인생은 내가 제일 잘 알아요, 솔직히.
음.
남들이 평가해 주는 건 보여지는 거지. 여러분, 제가 집에서 어제 뭐 먹은지 아세요? 잠옷을 뭐 입었는지 아세요? 머리를 감았는지 안 감았는지 아세요? 여러분도 하나 보여지는 저로 판단을 해주시잖아요. 내가 나로서 어떻게 살았는지 내가 제일 잘 아는 거예요.
음.
근데 이제 어느 일정 궤도에 올라가면 아무리 남들이 나한테 잘했다고 해도 내 만족도를 채우는 게 힘들어져요.
음.
과정이 내 인생엔 중요합니다.
음.
남의 인생의 결과만 보일 수는 있어도, 근데 이걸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왜냐? 나 역시도 남들의 과정은 모르기 때문에 공평한 겁니다.